결정을 재판관들이 하시는 겁니다. 근데 개헌은 재판관이 하지 않고 국회가 결정하면 국민투표로 결정하는 겁니다. 국민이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그거는 파면한다기보다는 이 년 뒤 정도라고 생각하게 되면 굳이 회사에 비교하자면 파면은 뭐, 파면은 언제 할지 모르는 겁니다. 결정이 나서 그 파면 사유가 발견이 되면 파면하는 것이고, 개헌은 앞으로 이 년 뒤에 명퇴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. 그 차이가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한 말씀 드리면 조국 대표께서 지금 어, 가끔 꿈에서도 선거운동을 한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저희 당선자분들 하실 말씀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열한 분은 아직도 선거운동 중이십니다. 우스갯소리로 근로기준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조국혁신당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. 정말 일당백을 하고 계시는 저희 대표님과 또 당선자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래서 감사합니다. 그 지금 이제 말씀 이제 조금 시간이.